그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저기 어저께 내가 얘기 잠깐 했죠. 어저께 내가 악을 영을 파괴하는 악령 그리고 성경 공부 6일에 한 번씩 내가 올리는데 어저께 올렸더니 오늘까지 3,000명이 공부를 했잖아요. 어저께 내가 3,000명 좀 공부할 거라고 그랬잖아요. 오늘 아침에 들어가 보니까 한 3,000명이 벌써, 3,000명이 적은 숫자가 아니잖아요. 근데 다른 것까지 공부한 사람이 12,000명이 공부를 했단 말이에요, 어저께. 그러니까 여러분 저기 어저께는 하루 살았지만 어저께는 3년 사는 거예요. 12,000명이 30분씩 공부했다면 그게 3년, 3년이야. 근데 어저께 3년 산 거야, 하루 종일. 그러니까 앞으로 내가 그냥 대한민국 최고의 성경 공부반을 유튜브로 만들겠다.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는 성경 공부반을 만들어야겠다. 그러려면 연구가 우선이에요. 뚝뚝 떨어지는 연구. 근데 이 가정에서 내가 지금 어디 안 가고 지금 오늘 이제 가게 되면은 이제 또 2주간 동안 내가 그냥 꼼짝 않고 수도원 한 발짝도 안 나가요. 그래서 이제 또 기도, 성경 연구, 오신 분들에게 강의 이렇게만 살 건데 앞으로 죽을 때까지 그렇게 살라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런 건데 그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계실 때 중풍병자 하나를 데리고 오는데 사람들이 많으니까 지붕 뜯어갖고 내리잖아요. 이스라엘을 알아야 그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는데 전기가 없던 시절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이렇게 천장에 구멍 뚫어놓고 거기다 유리대고 이렇게 햇빛이 들어오게 해. 채광창이라고 그래. 채광창. 그러니까 채광창을 뚫은 거야. 유리를 뚫어, 유리 하나 들춰낸 거야. 지금 여기 올라가서 누가 이거 뚫을 수 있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이스라엘 문화를 알아야 되는 거거든. 그게 내려놨을 때 예수님께서 아유 이제 고쳐주고 나서 마지막 하시는 말씀이, 자 한번 보세요. 6페이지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러고 나서 일어나서 네 침대를 거두어 가지고 다 같이
내 집으로 가라.
다 같이
내 집으로 가라.
마지막 결론이 네 집으로 가라야. 다시 말해볼게. 가정으로 돌아가는 것이 회복이야.
아멘.
다시 말할게. 가정이 회복되는 게 회복이야.
아멘.
너 교회로 가라 그러지 않았어. 너 침상 들고 네 집 가. 네 집 가서 네 집의 식구들하고 편안하게 관계 맺으면 그게 다 모든 그 치료의 끝이야. 그게. 치료의 결론은 가정이다. 시작. 치료의 결론은 가정이다. 가정으로 돌아가서 가정생활 잘 하는 거. 남편 싸움하는 사람들 말이야. 가정으로 가. 아내하고 잘 지내려는 얘기잖아. 가정으로 돌아가는 게 최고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정이 학교예요. 우리나라도 단군 시대부터 가정이 학교였어. 엄마가 교사였어. 아빠가 선생이었어. 그래서 도리도리 짝짝꿍 잼잼을 가리킨 게 이게 10가지 교훈인데 이게 쉐마더라 이 말이야. 이렇게 가정교육을 시켜온 우리 조상들이라 이 말이야. 그래서 그 단동십훈에 이제 보세요. 저쪽 도리도리 그랬잖아요. 예, 도리도리가 여러분 이렇게 보세요. 도리도리 도리 할 때 애한테 여러분 다 했어 이거. 도리도리 도리도리 그럴 적에 이게 목 운동이야 우선, 그지? 육신의 목 운동이면서 도리를 알라고 교육시키는, 그러니까 천사 비밀절이라고 그랬죠, 그죠? 먼저 행동을 가리키고 나중에 행동 속에 들어있는 뜻을 가리킨다. 도리도리 하라고 그러고 나서 나중에 자랐을 때 그게 무엇인지를 가리키는 아주 천사 비밀절. 응? 도리도리. 그래서 보세요. 그리고 머리를 돌리며 머리 운동, 목 운동을 시킵니다. 그러면서 놀라운 의미를 담고 있는데 도리도리에. 그 다음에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세요.
이쪽도 보고 저쪽도 보아라.
다시 한번.
이쪽도 보고 저쪽도 보아라.
도리도리가 이쪽도 보고 저쪽도 봐라. 응? 그지? 참 문제가 생기면 이쪽 사람 저쪽 사람 이야기 다 들어라. 응? 여기도 보고 저기도 봐라. 도리도리. 어려서부터 도리도리 훈련을 시키는. 그냥 무조건 어렸을 때 도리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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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여러분들도 다 그랬어. 응? 도리도리 도리 이렇게 나중에 그게 이제 그럼 좀 맑게 알아듣게 되면은 행동부터 가르치고 나서 이쪽도 보고 저쪽도 봐. 여기도 보고 저기도 보고 종합적으로 살아. 도리도리가 그런 의미로 가르쳤던 쉐마 교육이야 이게. 네?
참, 요거요. 유튜브에 이거 많이 떠 있어요. 우리들 이거 연구한 거. 여러분이 여기는 여러분들은 단동식품이라는 말 처음 들었지만 <laughs> 참 기가 막히지. 그렇지만 유튜브에 봐봐. 이거 연구한 사람이 얼마나 많은가. 그걸 처음 들었더니 말이야.
성경만 보느라.
오직 성경만 아는 거야. 이제 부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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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들도 그 뜻을 한번 봐요. 사람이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왔다가 다시 하늘로 올라가는 존재다. 그런 의미래 부랴부랴가. 그 행동하는 거 전부 다 이렇게 행동하는 거 전부 유튜브에 떠 있어요. 거기 10가지 전부 그것만 보지 말고 몇 가지를 한번 종합해서 봐봐. 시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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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를 끄덕이면서 그럴 적에 너희들 하나님의 형상을 해서 만들어라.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지암 지암. 그게 잼잼이야. 잼 잼 잼 잼. 여러분 이거 봐봐. 잼 잼 잼 잼. 쥘 줄도 알고 놓을 줄도 알아라. 움켜쥘 줄도 알고 필지도 알아라. 모을 줄도 알고 줄 줄도 알아라. 이게 잼잼이야. 여러분 잼잼 했잖아요. 근데 잼잼을 행동만 먼저 해놓고 나서 뜻은 여태까지 공부를 못한 거야. <laughs> 그지? 그런 거야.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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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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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암 이렇게 가르쳤던 이런 우리 민족의 쉐마 교육. 지암, 지암이 한자로 그렇게 써 있을 때 그게 주먹을 쥐면 암이고 깜깜해지잖아. 주먹을 피면 밝아지잖아. 그죠? 그래서 어둠이 왔다, 광명이 온다, 어둠이 왔다, 광명이 왔다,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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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그러면서 어둠이 물러가고 밝게 살아라. 혼돈을 물리치고 정상적으로 살아라. 쥐지 말고 쥐며 살고 나눠주고 살아라. 움츠리며 살지 말고 당당하게 살아라. 받을 줄도 알고 줄 줄도 알아. 벌 때가 있으면 쓸 때도, 모을 때가 있고 모은 걸 줄 때도 있어라. 이게 잼잼 교육이 이게 참 이게 말이야. 이게 엄청난 쉐마가 들어있는. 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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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했잖아. 왼손을 피고 오른손을 검지 맞고 착착 검지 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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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곤지. 그럴 때 그게 하늘의 기운을 땅에 받아라. 음양이야 그게. 움푹한 데를 파고 들어가는 거 음양. 10페이지 보면 꼭대기 밤이 있으면 낮이 있고 겨울이 있으면 여름이 있고 하늘이 있으면 땅이 있고 왼손은 음을 만들고 오른손가락은 양을 만들어 찔러서 음과 양이 하나가 되게 만드는 모든 조화. 남녀가 하나다, 밤낮이 하나다, 천지가 하나다. 이렇게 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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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양이 하나야. 모든 건 다 하나가 돼야 돼. 어? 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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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 곤지 곤지에 들어있었던 뜻이 바로 그러한 뜻이다.
손마, 손마, 손마는 그 아이가 이제 다리에 힘이 생기면 뭐 이렇게 아기를 이렇게 여기다 얹어놓고 이렇게 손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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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마 이렇게 이거야. 너 이제 독립적으로 살아. 이제 네 힘으로 살아. 독립적으로 살아. 이러면서 그게 그거야.
따로 따로 따로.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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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따따따따 이러잖아, 그죠? 이렇게. 그게 너 이제 지금 왜 독립적으로 살아? 아주 멋지게 살아? 힘있게 살아? 그러한 교육을 시켰더라고요. 아, 이거 참 신기하더라고요. 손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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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때도 그 다음에 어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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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다는데 아이가 안 좋은 행동을 할 때 아! 아! 이렇게 입에 대고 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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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하지 말라고, 그죠? 아 이러잖아요. 그게 어삐 어삐 그거는 이치에 맞지 않는 일 하지 말어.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와와와와와와 이런 거 되잖아요. 그죠? 와와와와와와 이게 아바아바야 이게. 그럼 애들 그냥 엄마 따라서 와와와와와와 이래 이래. 이게 아바아바 이게. 너 입 조심하면서 살아. 너 말 조심하면서 살아. 그 말이야. 응? 입에다 아바바바바바. 너 주둥이 조심해. 그 말이야. 응? 말 조심해. 벌써 이게 전부 쉐마 교육의 일환으로 그렇게 공부를 시켰더니 이게 그런 뜻이야 이게. 에휴. 말 잘하지 말고 잘 말해. 그런 뜻이야. 그 다음에 구훈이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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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손바닥은 부딪혀야 소리가 나. 하나가 돼야 소리가 나. 연합해야 돼. 응? 짝짝꿍 하늘의 이치를 알아야 돼. 뭐든지 다 짝짝꿍 이쪽에 있으면 이쪽에 있어갖고 둘이 하나가 돼야 돼. 아리랑만 없어. 쓰리랑도 있지. 아리랑 쓰리랑 남자만 있는 게 아니야. 여자도 있지. 하늘만 있는 게 아니야. 땅도 있지. 밤만 있는 게 아니야. 낮도 있지. 두 개가 부딪혀야 하나의 소리를 내. 혼자 살지 말고 같이 살아. 짝짝꿍 짝짝꿍 같이 살아 같이 살아. 이게 쉐마 교육이고 이게 무지무지한 우리 단군 때부터 5,000년 내려온 인간 아동교육 가정을 바르게 만드는 교육이었다 이 말이에요. 이게. 지랍이 홀홀 이런 뜻이 있었다는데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나팔을 불면서 춤추면서 그랬다네요. 아주 기쁘게 살라고 종교를 내린 거라는 거야 이게. 유튜브에 들어가서 이거 행동을 다 한번 봐봐요. 행동을 다 나오니까 이거 단동십훈에 대해서 연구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요거 외에도 까꿍 그러는 거 있죠. 까꿍 놀래주는 거. 그래서 여기 가서 까꿍 그러면 깜짝 놀라게 해요. 그러면서 모든 이치를 깨달으라는 뜻이래요. 까꿍. 너 이치 깨달아. 구리구리구리구리구리 그런 것도 있잖아요. 둥글둥글하게 살라는 그런 의미래요. 반짝반짝반짝반짝 하는 것도 있잖아요. 너 반짝반짝 이러면서 살아라. 이런 것들이 바로 그런 교육인데, 자, 지금부터요. 여기서 14페이지 맨 밑에 테필린 교육과 단동 십훈 교육을 처음으로 한번 내가 우리나라에서 연결시켜 봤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거기에 유튜브에 있는 대로 예수 안 믿는 그거를 했지만 나는 목사적인 측면에서 성경과 한번 이 단동십훈을 연결시켜 본 거야. 여기 한국 최초의 자료라고 생각하면 돼요. 한국 최초의 시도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공통점을 찾아봅니다. 쉐마와 단동십훈의 공통점 8가지를 지금부터 한번 제가 이거 깊이 한번 생각해 본 거예요. 이게 한국의 첫 번째 자료라고 그랬습니다. 첫째는 다 같이 읽어보세요. 뭐라고요? 조기교육입니다. 교육은 빠를수록 좋거든요. 방향은 속도보다 중요하다. 아주 유명한 말입니다. 방향은 속도보다 중요해요. 좀 속도는 느리더라도 방향만 정확하면 정확하게 가. 조금 늦어도 괜찮아. 그래서 여기에 근거를 두어서 그 방향을 어려서부터 딱 잡아놓는 게 테필린이고 단동십훈이야. 무조건 짝짝꿍 시켜. 맑게 알아들으면. 무조건 잼잼 시켜. 무조건 도리도리 시켜. 뜻이 뭔지 몰라. 얘 말도 몰라. 아유, 여태까지 우리 공부하면서 느끼는 게 그냥 천사, 비밀절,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은 행동부터 가리키고 나중에 이거 붙여놓고 나서 이거 뜻이 이거야 이렇게 가리키는 것처럼 곤지곤지 가리키고 나서 맑게 알아들을 때 이거야 이렇게 가리켰던 우리 민족이에요. 우리 목사님들도 우리 교인들 교육시킬 때 그냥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라면 무조건 듣게 만들고 따라오게 만들어야 되는데, 아휴, 나도 목회해봤지만 교인들이 말 안 들어. 더럽게 말 안 들어. 듣고 나서 행하려고 그러지 행하고 들으려고 그러질 않아. 이거는 쉐마 교육이나 이 단동십훈은 무조건 조기 교육이야. 하여튼 교육부터 시켜놓고. 두 번째는 다 같이 두 번째 시작.
그렇죠? 전부 다 눈에 보이는 거죠? 곤지곤지 잼잼 눈에 보이는 거지 전부 다. 네. 그리고 여기 테필린 달고 어저께 그 달렛 입고, 아니 이거 눈에 보이는 거야 그냥. 아니 눈에 보여야 돼. 그냥 보이는 거야. 두 가지 두 아주 확실한 공통점이에요. 우선 눈에 아주 상징적으로 보이게 만들어줘. 이거다. 무조건 입혀. 무조건 이마에다 달게. 무조건 잼잼하게 만들어. 그다음에 세 번째가 시작 교육의 핵심입니다. 테필린 속에 들어있는 거는 성경의 핵심입니다. 쉐마는 들으라 이스라엘아, 너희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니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이게 아주 성경의 핵심인데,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요거 쉐마를 매일같이 읽는다고 그랬죠. 쉐마 이스라엘 아도나이 엘로헤이누 아도나이 에하드 말쿠토 에올람. 난 이제 히브리어로 외우거든요, 그걸. 그래서 이게 그래서 머릿속에 그냥 우리나라 애들은 여기서 지금 도리도리 짝짝꿍 안 한 사람 한 명도 없어. 앞으로 우리 민족에 태어날 사람 가운데 그냥 어린애들 중에 도리도리 짝짝꿍 안 할 애 한 명도 없어. 어떻게 그렇게 돼? 이스라엘하고 우리나라하고 그래. 이게 교육의 핵심입니다. 그 속에 들어있는 사상이, 그 속에 들어있는 뜻이 아주 핵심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민족적입니다. 지금까지 강조한 건데, 이스라엘 백성들 치고 테필린 안다는 사람 없고, 이스라엘 백성들 치고 탈레트 기도복을 안 입는 사람이 없고, 예수님도 입었다. 죽을 적에 그걸 덮어야 되니까 죽을 적에 그 덮어 그거를. 민족적이야, 민족적. 도리도리 짝짝꿍 민족적이야. 한 명도 안 빼놓고 다 해. 다섯 번째가 5,000년 된 전통입니다. 이스라엘도 그게 5,000년 된 전통이고요. 우리 단동십훈도 왜 단동이라고 그랬냐면 단군의 단자예요. 동이 아동동자예요. 단군 때부터 아동들 10가지 교훈이란 뜻이 단동십훈이야. 놀랍잖아요. 그죠? 둘 다 다 민족적이고 전통적이고 둘 다 다 5,000년 되고.
이게 이스라엘 성전에서 늘 그 역사가 이루어졌다는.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려는 의도가 들어있습니다. 여기에 들어있는 뜻, 여기에 들어있는 사상, 여기에 들어있는 신앙들은 전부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 사람을 아름답게 만드는 거지 나쁘게 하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이름을 지을 적에 또 우리 똑같아요. 우리 부모들이 자녀들 이름을 지을 적에 그냥 좋게 지려고 애쓰잖아. 근데 미국 사람들 봐봐. 존 F 케네디. 그런 뜻이 없어. 그냥이야, 그냥. 뜻이 없어. 도널드 레이건. 뜻이 없어. 그냥이야, 그냥. 근데 이스라엘 그 뜻을 보면 그냥 삭개오, 순결, 응? 아브라함, 열국의 아버지, 사라, 열국의 어머니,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지신 대로 이렇게 좋게 자녀를 만들어 주려고 애쓰는데 우리 부모들도 그렇잖아. 그냥 어떤 부모는 이름을 못 지니까 목사님한테 우리 아들 이름 좀 줘줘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뭐라고 질까 뭐라고 질까 그러다가 일어나 빛을 발해라, 너 일어나 빛을 발해. 그래서 발할 발자 빛광자 발광이. 발광. 전부 이름은 좋아. 그냥 아들 셋을 낳는데 전부 다 그냥 덕적대고 쓰러지니까 네 번째 아들 낳으니까 너는 재기해라. 그래서 재기. 근데 아버지 성이 양씨야. 이런 얘기들 얼마나 얼마나 많냔 말이야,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는 우리가요, 이스라엘이나 우리나라는 자녀들 이름을 잘 지어주려고 그냥 형들이 너무 덕적대니까 아들 낳고 나니까 너는 좀 신중하게 살아라. 그래서 신중이라고 이름을 줬는데 아버지 성이 임씨래. 그래서 얘가 이제 자라갖고 선을 보는데 이제 선 볼 때 내 이름은 임신 중입니다. 그랬더니 여자가 이러더래. 내 이름은 5개월이에요. 그래서 이게 한국하고 이스라엘하고 이런 면에서 이러면서 참 더 선하게 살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 깨끗하게 살아.
그래서 내가 늘 강조하는 거지만 이스라엘의 교육하고 우리나라 교육하고 지금 차이가 나서 좀 서글픈 게 뭐냐면 우리나라는 지금 쫀두이 교육을 시킨다. 쫀두이 교육은 적성을 조사해갖고 적성에 맞게 밀어준다. 그게 교육의 합리성이다. 이러잖아. 너 잘하는 게 뭔지 각 밀어주는 게 그게 쫀두이 교육인데 이스라엘은 아니다. 네가 잘하는 거 하지 마라. 하나님이 원하는 거예요.
아멘.
부모님이 원하는 거 하지 마라. 네 하나님이 원하는 거예요. 이게 히브리 교육의 하브라타 교육이다. 이게 하브라타 교육과 쫀두이 교육의 차이점. 잘하는 거 밀어주는 게 쫀두이, 하나님이 원하는 거 밀어주는 게 하브라타. 차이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고기 잘 잡지만 너 고기 잡지 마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돼. 하나님이 원하는 거 돼. 이러는 거잖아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려는 의도가 쉐마 교육과 단동십훈에 들어있습니다. 우리 조상은 놀라운 조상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탁월한 조상입니다. 단동십훈에 들어있는 의미들. 그 다음에 이 두 교육의 강조점이 뭐냐면 아주 중요한 강조점이 일곱 번째 반복교육입니다. 그냥 똑같은 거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쉐마, 들으라 이스라엘아. 그냥 곤지곤지 잼잼 그냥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똑같은 거를 반복해서 머릿속에 팍 들어가게 만들어주는 교육이다. 마지막 여덟 번째가 민족의 기준입니다. 이게. 그게 민족성입니다. 그게. 이런 민족으로 살아라. 우리 민족의 민족성이 단동십훈이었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곤지곤지 잼잼 도리도리 이 속에 우리 민족성이 다 들어있었다는 거. 일본의 민족성은 사무라이야. 사무라이. 화끈한 거야. 그러니까 그냥 가미가제 비행기 타고 그냥 가서 자살해. 이게 화끈한 거예요. 이게 일본만 가능해, 그게. 그러니까 일본의 그 사무라이의 정신의 대표적인 얘기가 이런 거거든. 아버지가 죽었어. 엄마가 죽었어. 할아버지가 손자를 길러. 근데 손자가 학교 갔다가 오는데 어떤 남자가 손을 붙들고 오더니 할아버지, 할아버지 손자가 우리 빵집에 빵 훔쳐먹었어요. 빵값 내놔요. 이래. 그러니까는 너 저 아저씨네 집 빵 훔쳐먹었니?
자기가 그렇게 교육 철저히 시켰기 때문에 안 훔쳐먹었을 걸 알거든? 안 훔쳐먹었는데요? 안 훔쳐먹었대잖아요. 아니, 니가 훔쳐먹었어요. 먹었니? 안 먹었어요. 안 먹었대잖아요. 아니, 훔쳐먹었어요. 안 먹었대잖아요. 알았어요. 칼 갖다가 손자의 배를 갈라. 배를 갈라 보니까 안 먹었어. 안 먹었잖아요. 자, 칼 당신이 받아요. 자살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죽어. 그래서 내가 잘못했어요. 이러고 죽어. 이게 이 일본의 사무라이 정신의 표상적인 언어야, 이게. 그게 일본의 민족성이야. 독일의 민족성은 게르만 DNA가 쫙 흐르는 거. 영국의 DNA는 신사도가 쫙 흐르는 거. 그런 거 얘기하려면 아주 이 중국의 DNA는 만만디가 흐르는 거. 우리 한국의 DNA는 단동십훈이 흐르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쉐마가 흐르는 거예요. 이게 기준이에요. 이게 꼰지꼰지 도리도리 이게 우리 민족의 기준이야. 이런 철학 갖고 살아라. 이런 신앙 갖고 이스라엘은 쉐마 갖고 살아라. 그래서 이게 내가 이제 겨우 이제 시작한 학문인데 앞으로 단동십훈과 쉐마를 연결시켜서 형님인 이스라엘과 동생인 한국과의 관계성을 한번 이런 것들 통해서 찾아보는 작업들 계속해서 한번 해나가 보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 결론을요, 단동십훈으로 내고요. 7월 15일 날 월요일 날 7명 세미나로 같이 하면서 신년 이번에 하나 공부 안 했는데 신년은.